이 드라이버를 잘 던지려면 우리가 하체와 상체의 역할 그리고 이 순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윙을 할 때 물론 스윙 자체가 골프 스윙은 손으로 치는 게 아니라 이 큰 틀에 몸 회전으로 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손에 힘을 주지 않고 몸의 큰 틀로 치는 게 맞지만 이 드라이버만큼은 아이언, 그 다음에 뭐 유틸리티 이런 클럽과 조금 다르게 생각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클럽의 길이 자체가 드라이버와 아이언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무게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 그래서 스윙의 원이 드라이버는 크게 크게 다니지만 아이언은 상대적으로 드라이버에 비해서 굉장히 작게 올라갔다가 헤드가 바로 찍혀 맞아요. 자, 그렇다는 거는 우리가 스윙의 원이 커졌기 때문에 몸이 너무 많이 가버리면 클럽의 헤드는 이렇게 따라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틀로 치는 건 맞지만 드라이버만큼은 드라이버가 좀 어려울 때 혹은 드라이버를 잘 다루지 못하시는 골퍼분들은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몸을 너무 많이 돌리다 보면 클럽이 오는 타이밍이 굉장히 늦어지면서 공을 맞추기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너무 왼쪽 다리, 왼쪽 몸을 너무 많이 열면 헤드의 타이밍이 늦어지면서 정타 확률이 굉장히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저도 제 회원님들에게 왼쪽을 열어야 된다라고 설명을 많이 드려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경우는 보통 어느 정도 헤드가 이렇게 치고 넘어갈 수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도 다운스윙을 할 때 몸을 열어야 되는 건 맞지만 너무 클럽을 휘두른 요령이 없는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이렇게 왼쪽을 열어버리면 클럽이 잘 휘둘러지지 못하는 상태에서 몸이 열리다 보니까 이렇게 슬라이스가 나거나 아니면 스윙을 하고 나서 뒤로 뒤집어지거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골프의 스윙은 이렇게 몸을 열어주는 게 맞지만 드라이버가 좀 익숙하지 않고 잘 숙달되지 않으신 분들은 다운스윙을 할 때 무리하게 왼쪽을 여는 게 아니라 자, 백스윙을 쭉 갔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 왼쪽에서 버텨줘야 돼요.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몸이 열리게 되면 클럽이 오지 못하기 때문에 백스윙을 쭉 가고 몸통의 움직임이 쭉 이루어지다가 여기서 왼발에서 몸통이 딱 버텨주는 순간 클럽이 튕겨나가게 돼 있어요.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진행을 하고 쭉 이동을 하는 과정에서 몸이 계속 앞선다면 헤드가 오지 못하지만 내려오다가 딱 여기서 왼발에서 버텨주는 순간 몸이 멈추기 때문에 딸려오던 골프 클럽은 먼저 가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골프라는 운동은 우리가 이 채를 다루는 운동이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이렇게 오른쪽으로 갔던 골프채를 반대로 넘기는 게 우선시 돼야 돼요. 하지만 아이언은 길이가 짧고 헤드의 무게가 무겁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내가 휘두르면 휘두르는 대로 헤드도 잘 떨어지고 쭉쭉 휘둘러지는데, 드라이버는 무게도 가볍고 길이가 멀리 크게 크게 가다 보니까 내가 제대로 휘둘러주지 않으면 여기서 휘두르는 감이 굉장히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 그래서 몸이 딱 버텨져 있는 상태에서 팔에 힘을 이렇게 힘을 주는 건 절대 아니에요. 다운스윙 할 때 자, 몸이 움직이지 않고 팔로 이렇게 힘으로 내리찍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몸이 너무 과도하게 도는 게 아니라, 자, 출발은 몸으로 했지만 중간에 딱 버텨주면 끌려오던 클럽이 지나가는 느낌을 느껴보는 거예요. 자, 앞에서 봤을 때도 다운스윙을 할 때 쭉 전반적으로 움직이다가 여기서 버텨주는 거예요. 이 다리 안쪽에서 버텨주면 골프채가 이렇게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나서 휘두르고 피니쉬로 쭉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레슨 중에 치고 돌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죠. 이게 바로 치기 전에 돌아버리면 클럽을 휘두르는 타이밍이 많이 뺏기기 때문에 내가 제대로 휘둘러주지 못하면 몸의 중심을 쭉 열어주는 게 아니라 왼발에서 딱 버텨주고, 버텨주는 동안 클럽을 휘두르고 넘어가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또 반대로 너무 여기에 집중하다 보면 어느 정도 휘둘렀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도 괜찮은데 너무 이 버티는 거에 집중하고 이 연습을 과하게 하다 보면 몸이 자꾸 이렇게 숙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임팩트 구간을 몸이 버티는 사이 클럽이 빠져나갔다면 마지막에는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가도 괜찮아요. 뭐든지 너무 과하면 좋지 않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할 때 쭉 임팩트 구간을 클럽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같이 올라가서 피니시 동작을 잡아주는 거예요. 조금 더 쉽게 이 연습을 하려면, 자, 다운스윙을 할 때 왼발에서 탁, 이 왼발 안쪽에서 버텨줄 때 클럽을 한번 넘겨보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에서 버텨줄 때 클럽을 넘기고. 그래서 이 드라이버라는 클럽은 우리가 힘으로 세게 휘두르는 게 아니라 굉장히 부드럽게 풀린 팔을 올라갔다 내려갈 때 클럽을 이렇게 순식간에 순간적으로 휘두르면서 내 몸을 좀 휘감아준다라는 느낌으로 클럽을 자꾸 다룰 줄 알아야 돼요. 공을 칠 때도 세게 치는 게 아니라 버텨주고 클럽 보내주고. 방금 제가 친 것처럼 처음에는 체중 이동이나 왼쪽으로 확 가는 느낌이 처음에는 들지 않아야 돼요. 자, 버텨주고 클럽 보내고 마지막에 몸이 일어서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연습 스윙을 하면서 내려오다가 왼발에 버틴 상태에서 클럽 넘기고, 버틴 상태에서 클럽 넘기고. 지금 이 연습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연습이에요. 이 골프채를 순간적으로 다루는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골프 실력이 좀 좋지 않고 일관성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골프채를 다루는 연습을 해야지 이게 바로 클럽 헤드를 쭉쭉 던지는 거예요. 백스윙 쭉 갔다가 왼발 안쪽에서 버텨주면서 클럽 휘둘러주고, 힘으로 공을 때리는 게 아니라 방금 그 느낌으로 쭉 휘둘러주고. 가장 중요한 건 골프를 잘 치려면 이 골프채를 내가 다뤄야 하는데 거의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동작만 고치려고 해요. 내가 백스윙 할 때 길이 잘못됐나, 아니면 올라가는 손목의 동작이 잘못됐나, 이렇게 모양만 바꾸면 잘 맞을 것 같지만 모양이 이상해도 다운스윙을 할 때 클럽을 이렇게 잘 다루기만 하면 공 맞는 거는 훨씬 더 잘 맞을 수가 있어요. 물론 자세도 중요하지만 좋은 자세를 잡아도 나만의 리듬, 그 다음에 클럽을 다루는 요령이 없다면 공이 절대 잘 맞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드라이버가 안 맞는다 그래서 정확한 자세를 잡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하지만 이때 중요한 건 몸의 중심이 흐트러지면서 클럽이 휘둘러지는 걸 방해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의 중심점을 딱 잡아놓고 클럽이 내 몸 바깥으로 잘 휘둘러지고 넘어갈 수 있게 중심은 잘 버텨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몸의 회전은 이런 훈련이 어느 정도 잘 되고 클럽을 휘두르는 게 익숙해지고 나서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할 때 조금 더 몸의 중심을 쭉 회전시키고 몸을 열어주면 아무리 몸을 많이 열더라도 어느 정도 클럽을 휘두르는 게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몸을 많이 돌리더라도 마지막에 클럽이 끌려와서 휘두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클럽을 잘 다루지 못하고 드라이버가 어려우신 분들은 헤드를 쭉쭉 뿌리기 위해서 다운스윙 할 때 왼발, 이 왼발 안쪽에서 버티는 연습을 해야 돼요. 버티면서 클럽 보내고, 버티면서 보내고, 이 연습을 해서 드라이버를 훨씬 더 쉽게 쉽게 휘두르고 다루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